머리를 붙여볼게요. 머리는 어, 가지고 있는 털실이를 이용해서 오늘은 머리를 할 텐데요. 원하는 머리 길이를 대충 이렇게 총 길이를 재신 다음에 한 이 정도 길이를 재신 다음에 원하는 머리 숱만큼 계속 포개주세요. 이렇게 겹쳐서 숱을 많이 하고 싶은 분은 많이 감으셔도 되고요. 적당히 하고 싶은 분은 적당히 본인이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포개서 겹쳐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머리카락이 되면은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길게 끈을 자르셔서 원하는 가르마를 묶어주시면 돼요. 중앙에 가르마 하실 분은 중앙에 묶으시고 약간 이 대 팔로 하실 분들은 옆에 이렇게 묶어서 중앙에 매듭을 지어주세요. 실끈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카락 위에다 놓으시고 한번 묶으시고 또 한 번 또 깍 잡아 당겨서 두 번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으로 가서 머리카락하고 합체를 해주세요. 이렇게 합체를 해주신 다음에 양쪽에도 똑같이 머리를 이렇게 재신 다음에 양쪽에 요 맞는 위치에 맞춰서 또 똑같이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으로. 중간을 묶으셨으면 양쪽 옆에도 묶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슬쩍 묶으실 때 머리카락을 정리를 하시고 어느 정도 위치를 제대로 잡으신 다음에 두 번째 묶으실 때는 깍 묶어주세요. 깍 묶어서 얘도 밑으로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나중에 머리카락 정리할 때 같이 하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도 또 묶어줄게요. 한번 슬쩍 묶으신 다음에 머리카락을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지 정리하시고 대충 이렇게 맞춰서, 너무 짧게 올라갔네. 묶은 다음에 이렇게 쓸어 내려도 되니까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서 양쪽으로 밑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머리를 재보시고 원하는 게 아니면 묶은 거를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조절을 하시면 돼요. 조절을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중앙 양쪽 옆을 머리를 묶어서 머리카락을 준비합니다. 다 준비됐으면 글루건을 이용해서 먼저 요 가르마 중앙부터 붙여줍니다. 요 중앙을 붙이실 때는 글루건을 살짝만 붙이셔야 돼요. 많이 붙이면 늘어지니까 살짝만 조금만 이렇게 고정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머리카락 위에다가 글루건을 살짝만 붙여서 원하시는 요 사이즈를 재신 다음에 정수리 쪽에다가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꽂기 전에 조금 움직여도 되니까 완전히 꽂기 전에 빨리 이걸 잡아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붙이진 않지만 일단 붙었어요. 그죠? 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양쪽 갈래머리를 이렇게 해서 위치가 안 맞는 분은 위치를 맞춰 주셔야 돼요. 맞춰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서 머리카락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이 머리통에다가 글루건을 바를 거예요. 머리카락에다 하면 안 되고 머리통에다가 이렇게 테두리로 글루건을 위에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숱이 많으니까 이렇게 접혀 들어가겠죠? 이렇게 아직도 밑에는 안 붙었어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반대쪽 반대쪽도 머리통에다가 머리털에 말고 머리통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먼저 정수리 부분을 붙여줍니다. 붙여주신 다음에 머리를 정리하시고 웬만큼 사이즈가 맞으면 여기 밑에 매듭진 부분에 글루건을 해서 꽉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꽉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머리카락 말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머리털을 덮어서 글루건이 혹시 나올지 모르니까 꽉 눌러서 고정을 해주세요. 완전히 굳을 때까지 눌러줍니다. 다 붙이셨으면 천을 가늘게 잘라서 머리에 리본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리본으로 묶으셔도 되고 그냥 한번 찔끔 묶으시고 안 풀리게만 깍 묶으신 다음에 잘라주시면 돼요. 저는 두 번 묶을게요. 그냥 반대쪽도 해서 예쁘게 잘라주시면 돼요. 정리를 예쁘게 해주시고 머리카락도 이제 양쪽 예쁘게 똑같이 길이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쪽 머리카락이 너무 짧게 됐네. 그래도 상관없어요. 땡깡 저는 자르겠습니다. 본인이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머리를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발사가 된 것 같아요. 다 하셨으면 목에 허전한 목 부분을 이런 레이스를 이용해서 리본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고리를 밑에 잡으시고 위로 올려서 고리를 빼서 리본을 묶어주세요. 리본 길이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조금 길게 할게요. 그래서 남아있는 거는 정리를 해줍니다. 사랑이 만들기가 끝났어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양쪽 볼에 볼터치를 예쁘게 해주세요.
이 볼터치 펜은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와요. 이렇게 동그랗게 볼 자리에 동그랗게 양쪽 위치에다가 볼터치를 해주시고 면봉으로 아니면 손가락으로 문질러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살살 문질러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사랑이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했는데 뭐가 깜빡했나 보니까 눈썹이 없네요. 자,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위에, 눈동자 위에 기다란 눈썹, 여기 이렇게 눈썹을 피그마펜 검정으로 그려주시고, 속눈썹, 사랑이는 귀여우니까 속눈썹을 두 가닥 길게 이렇게 해줄게요. 자신 없는 분들은 붓펜으로 먼저 그리신 다음에 따라서 그려주시면 돼요. 위에 길게, 밑에 짧게 이렇게 두 개. 왼쪽도 그려볼게요. 눈썹이 조금 틀려도 상관없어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내가 떨고 있네. 이렇게. 요건 좀 처졌네. 약간 처져도 상관없어요. 눈썹을 그리니까 훨씬 이쁘죠? 네, 이렇게 사랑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금 진하게 하셔도 돼요. 이건 본인이 알아서 조절해 주세요. 하트, 이렇게 원단 두 겹으로 하트 바느질 하셔서 뒤에 창구멍 뚫어서 솜을 넣으신 다음에 입구를 막아주신 다음에 사랑이한테 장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하트 모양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기 싫으신 분들은 꼬매셔도 됩니다. 핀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붙이겠습니다. 어머나, 이런 이런 실수를. 네, 이렇게 하트 가슴에 이렇게 딱 붙이겠습니다. 자, 예쁜 사랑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염색하는 걸 따라서 얼굴 아이가 색상이 틀리게 납니다. 본인이 조절해서 예쁘게 사랑이 만들어 보세요. 안녕.